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오늘 제가 찍을 컨텐츠는 바로 페이라 X 리뷰입니다. 5월 16일 패치로 페이라 X가 출시가 되었는데 이 차가 코인이 아닌 캐시로만 4,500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일단 리뷰를 하기 전에 차가 있어야 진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구매를 하니까 뭐를 주네요? 뭔지는 모르겠지만 연세 상품을 준다고 하네요. 뭐야? 다시 한번 페이라를 살펴보시면 백기사를 닮은 듯한 그런 외형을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차의 등급은 일반인데 성능 수치는 880, 899, 875, 870, 460을 보여주고 있는데 나머지 성능은 일반 등급치고 은근히 괜찮은 편인데 게이지 충전량이 눈에 띄게 낮아 보이네요. 일단 리뷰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자, 감속 측정 140대에서 130 중반 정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일단 보기와는 다르게 감속이 좀 좋은 편이네요. 괜찮아요. 자, 페이라 기본 속도 한번 측정해 볼게요. 속도는 210이 끝인 것 같습니다. 최고 속도 측정할게요. 자, 최고 속도 299. 자, 기본 속도랑 최고 속도는 머리를 흔들지 않은 기준으로 측정하고 있어요. 톡톡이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자, 320. 320 수준을 보여주고 있어요, 톡톡이도. 자, 그리고 안전성 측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전성이 상당히 좋을 줄 알았는데 약간 차가 들리는 편이긴 하네요. 리오 천막에서도 안전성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오우, 차가 약간 통통 튀기는 그런 수준이네요. 이 정도면은 멀티에서 상당히 잘 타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멀티 테스트 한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가 성능 수치상으로 봤을 때 게이지가 많이 낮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멀티를 하면서 게이지는 어느 정도 모이는지, 어디가 좀 안 좋은지 확인하도록 할게요.
뭐야?
자, 빌리지 운명의 다리. 일단 출부는 상당히 괜찮은 편이거든요. 이렇게 평소처럼 게이지를 모으면은 좀 안 찰 줄 알았는데 지금은 은근히 좀 잘 차는 것 같아요. 지금 딱 달리면서 느낀 건데 진짜 나쁘진 않아요. 게이지 충전량이 생각했던 것보다는 상당히 준수한 편이고 차의 안전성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일단 첫 판이라서 아직 모를 수 있긴 한데 몇 판 한번 달려봐야겠죠, 그래도? 자, 이렇게 완주를 해줍니다. 리뷰하심? 네, 맞아요. 유튜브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 이렇게 홍보를 해주고요. 누구세요?
뭐야?
자, 병마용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이런 병마용 같은 맵에서도 게이지가 정말 잘 차야 되거든요. 한 코너 코너마다.
근데 이 차가 좀 게이지가 안 좋게 나왔으면은 차 크기라도 좀 작게라도 나왔어야 되는데 차가 지금 상당히 커요. 제가 보기에도. 또 차가 좀 길쭉하거든요. 그래서 약간 안 박을 구간에서도 잘 박을 듯한 그런 타입의 차인 것 같습니다. 이씨. 뭐야? 이 차가 길어가지고 이거 죽었다 이거. 차가 보기에도 좀 길어 보이죠? 자, 멀티에서는 뭐 이 정도 성능을 보여주고 있고 한번 AI랑 달려보도록 할게요. 자, AI 진행은 넓은 맵으로 한번 진행을 할게요. 일단 이 페이라가 아까 감속을 140대 거의 130 중반대를 보여줬기 때문에 또 이게 기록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거든요. 좋게 나올 수도 있고 안 좋게 나올 수도 있는 거지만 그래도 톡톡이 맵에서 좀 좋지 않을까 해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봐봐요. 이렇게 차가 너무 길어가지고 안 박을 구간도 박게 돼요, 진짜. 뭐 저의 실수이기도 하지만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이걸 박네 막 이런 식으로 평소에 그렇게 다들 하시잖아요. 이걸 타면서 느낀 건데 차는 땅바닥에 잘 붙어가네요. 이런 평지에서는.
이런 점 아주 좋네요. 자, 또 남산하면 떠오르는 게 톡톡이죠? 이 일반 등급의 차로 어느 정도의 기록을 뽑을 수 있을지, 톡톡이가 진짜 제일 중요하거든요. 톡톡이는 의외로 잘 안 끊기고 잘 유지가 되는 것 같아요. 자, 기본적으로 29초는 뽑는 것 같습니다. 뭐야? 자, 오늘 이렇게 페이라 X를 한번 제가 타봤는데요. 차가 좀 길어요. 달릴 때 약간 잘 박을 수 있는 타입인 것 같습니다. 제가 아까 달릴 때도 말씀드렸지만 달릴 땐 정말 조심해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안전성 같은 경우에는 그냥 뭐 일반 멀티에서 타기에도 정말 뭐 수월한 편이고, 게이지 충전량도 성능 수치에는 460으로 적혀있지만 그렇게 크게 신경 쓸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유바!